먼저 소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우선 오늘 지면 끝이었는데 오늘 팀이 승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어, 뭐 주춧돌 역할을 어느 정도 잘한 것 같아서 만족하고 그 위기에서 손주영 선수가 막아주고 에르난데스가 깔끔한 마무리를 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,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늘 벼랑 끝 승부였잖아요. 좀 어떤 각오로 등판하셨나요?
어, 생각보다 이 차전보다는 긴장이 좀 덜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마지막에 제가 올라왔다는 거는 어, 이것도 뭐 순서가 맞아서도 있겠지만 아, 내가 책임을 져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책임감 하나 가지고 올라갔는데 좋은 결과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그 첫 번째 등판에도 잘 던졌고 이번엔 육 이닝 일 실점으로 더 잘 던졌어요. 호투의 비결이 좀 궁금합니다.
어, 그냥 최대한 시즌 때랑 비슷하게 하려고 했어요. 제가 가을에 좋지 못했었고 최근에 또 가을에 좋았던 내용들이 최대한 시즌 때랑 비슷하게 하자였어요. 그래서 시즌 때랑 어, 비슷하게 갔고 어, 박동원 선수 역시 어, 시즌 때랑 비슷하게 갈 테니 순리대로 가자라고 얘기했던 게 어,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오늘 제구력도 로케이션도 좋았고 그리고 체인지업 위력이 좀 엄청나더라고요. 그 서- 이제 임찬규 선수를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체인지업이 좋더라고요.
어, 일단 제가 먹고 사는 게 체인지업이랑 커브기 때문에 어, 체인지업 커브에 좀 보다 로케이션에 신경을 썼고 생각보다 초반에 직구가 구위가 괜찮았더라고요. 그래서 잘 믹스했던 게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육 회 좀 잘 마무리하고 이제 팬들의 호응을 좀 유도하시더라고요. 팬들도 임찬규 선수의 이제 이름을 연호하고요. 당시 좀 어떤 기분이셨을까요?
어, 사실 육 회가 마지막인 줄 알고 세러머니를 좀 크게 하고 팬분들이랑 함께 하려고 어, 팬분들의 응원 덕분에 여기까지 왔다고 좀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해서 칠 회 한 번 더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마지막인 줄 알고 세러머니를 했는데 그래도 어, 뜨거운 어, 환호와 함성 덕분에 이렇게 좋은 경기 그리고 어, 팬분들 덕분에 좋은 경기가 완성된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칠 회에는 조금 위기가 있었잖아요. 그래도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손주영 선수가 절, 정말 잘 막아줬어요. 손주영 선수에게 좀 고마운 마음이 정말 크실 것 같아요.
어, 손주영 선수 너무 고맙고 사실 이 얘기를 했습니다. 저는 뭐 물론 사 일이란 휴식을 가졌지만 하루 이틀을 쉬고 나왔던 손주영 선수에게 너무나도 멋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. 어, 지금 그런 마인드로 앞으로 야구를 몇 년 더 하고 앞으로 어, 조장을 하고 나중에 최고참이 될 텐데 동생들에게 그런 메시지를 꼭 전달했으면 좋겠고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듯이 팀을 위해 어, 최선을 다했던 손주영 선수에게 고맙다는 얘기를 꼭 하고 싶고 그리고 경기 전에 손주영이랑 저랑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꼭 우리가 한 경기를 책임지는 날이 올 거다. 근데 그게 오늘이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.
오늘 경기를 앞두고 이제 감독님께서 임찬규 선수의 활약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셨고 아까 저 인터뷰할 때도 이제 임찬규 선수의 활약을 엄청 칭찬하더라고요. 감독님께 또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?
어, 이런 중요한 일루미네이션 경기에 어, 내보내 주신 만큼 제가 믿음의 보답을 하고 싶었는데 감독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작년에 어, 제가 야구 인생의 큰 터닝 포인트가 됐다고 생각을 해요. 어, 작년에 감독님 만나면서 어, 피칭의 아예 디자인 자체가 바뀌었고 그 이후에 이제 가을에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였지만 어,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을에 이제 커리어를 이제 시작한다고 생각을 해요. 감독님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믿어주신 만큼 또 최대한 어, 보답할 수 있도록 어, 좋은 선수가 되겠습니다.
이제 삼성과 한국 시리즈 진출을 놓고 격돌하잖아요. 삼성이 이제 장타력이 강한 팀인데 좀 어떻게 상대하실 생각이신가요?
어, 제가 이천이 년에 엘지 트윈스를 처음 접하고 어, 한국 시리즈에서 삼성한테 졌던 기억이 있었습니다. 그 기억을 꼭 우리 선수들이 어, 힘을 내줘서 어, 좀 갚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이 자리에도 엘지 팬들이 많이 계십니다. 엘지 팬분들께 좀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어떤 말씀일까요?
어, 많이 기다리셨고 제가 가을 야구에 잘하는 모습을 그토록 기다리셨을 팬분들께 어, 그동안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응원해 주시면 어, 주- 플레이오프 한국 시리즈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길 수 있는 우리 트윈스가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